안녕하세요. 케이엠에이티비입니다. 요즘 전문 간호사 업무 범위와 관련된 규칙 개정안이 의료계의 반발이 거셉니다. 현재도 보건복지부 세종청사 앞에서 대한의사협회 임원들이 일 인 릴레이 시위에 나서고 있습니다. 이 전문간호사법이 왜 문제가 되고 있고 어떤 부분에서 의료계가 반발하고 있는지 오늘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려고 합니다. 대한의사협회 임원 두 분 모셨습니다. 김경화 기획이사, 전성훈 법제이사 두 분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 전문간호사 업무 범위 관련 규칙 개정안이 어, 보건복지부가 십삼 일까지 입법 예고한 상태입니다. 어, 지금도 시위가 이어지고 있는 상태인데 어, 전문간호사법 짚기 전에요. 이 전문간호사라는 용어부터 좀 정의를 하고 가야겠습니다. 법제이사님께서 좀 소개를 해주시죠.
네, 전문간호사는 간호사 중에서 전문간호사 자격을 취득한 간호사를 말합니다. 의료법 칠십팔 조에 근거를 두고 있고요. 각 분야별로 취득할 수 있고 그리고 각 취득한 분야별로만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데 분야는 총 열세 개입니다. 그래서 보건, 마취, 정신, 가정, 감염관리, 산업, 응급, 노인, 중환자, 호스피스, 종양, 임상 및 아동 분야 이렇게 열세 개로 되어 있습니다.
네, 열세 개 분야로 나누어져 있고 각 분야별로 자격을 취득해야지 전문 간호사 명칭을 저희가 정의를 할 수가 있고요. 어, 그렇다면 이 각 분야에서 전문 간호사가 하는 업무 이렇게 어떻게 정해집니까?
네, 그러니까 의료법은 이와 같이 그 자격 범위라든가 이런 것들을 전부 다 규정하기에는 너무 비효율적이니까 입법 기술적으로. 그래서 자격 구분이나 자격 기준 그리고 업무 범위 등에서는 그 보건복지부 장관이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하도록 규정해 놨습니다.
음.
그래서 이 보건복지부령이 오늘 말씀드릴 전문 간호사 자격 인정 등에 관한 규칙입니다.
네, 이 개정안에 대해서 보건복지부가 입법 예고를 했습니다. 어, 뜨겁게 논란이 되고 있는 이유, 우리 김경화 이사님께서 자세히 알려주시죠.
네, 개정안의 내용에서 전문 간호사의 업무 범위가 상위법인 의료법에서 정하고 있는 간호사의 면허 범위를 넘어선 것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의료계가 지적하고 있는 가장 큰 핵심 문제 어떤 게 있습니까?
의료법에 명시된 간호사의 업무인 진료의 보조가 아닌 전문 간호사가 진료에 필요한 업무를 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전문 간호사가 간호 공부를 육 년 했다고 의사가 되는 것은 아니지요. 진료는 의사의 고유 업무인데 이번 개정안에서는 전문 간호사가 진료에 필요한 업무를 할 수 있다고 잘못 규정하고 있습니다.
음, 일단 간호사의 업무 범위 좀 자세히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간호사는 의료법 제이 조에 따라서 크게 두 가지 업무를 할 수 있습니다. 간호와 진료의 보조를 할 수 있습니다. 간호의 의무는 충분히 아실 것 같고요. 그렇다면 진료는 무엇이고 또 진료의 보조는 무엇인지 제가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진료는 의사에게, 조제는 약사에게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진료는 진단과 치료를 뜻하는 것으로 진단과 치료는 의사의 고유한 역할입니다. 반면에 진료의 보조는 환자에게 드레싱을 해주거나 우리가 치료를 하는 중에 의사를 도와서 기구를 주거나 또는 시술 도구를 붙잡아 주거나 하는 이런 행위들을 떠올리시면 됩니다.
의사는 진료를, 간호사는 진료에 보조를 한다. 이렇게 명확하게 구분이 돼 있는 거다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법적으로 좀 더 설명을 해주실까요?
네. 의사와 간호사의 역할은 법적으로도 명확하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의료행위라는 것이 환자 신체에 행해지는 것이고, 그리고 환자에게 위험을 일으킬 수 있는 행위이기 때문에 이렇게 명확하게 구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의사가 해야 된다. 이 전제하에 의사가 아닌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을 제한적으로 규정한 것이죠. 뭐 이제 다른 예를 한번 쉽게 들어보면, 부동산 거래할 때 법적인 다툼이 있으면 이런 경우에는 소송 대리를 변호사만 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죠. 이거는 그 고도의 법률적인 지식과 경험이 필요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대리하면 그 국민의 중요한 그 재산인 부동산에 대한 분쟁에서 잘못된 결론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전문가에게만 맡겨놓은 거고요. 만약에 이렇게 다툼이 없고 둘이 합의가 돼 있고 등기만 하면 된다. 이런 경우에는 변호사도 할 수 있고 법무사도 할 수 있고, 이와 같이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이에 관여할 수 있게 규정한 것입니다.
음.
이와 마찬가지로 고도의 의학적 경험과 지식이 필요한 진료는 의사만 할 수 있는 게 원칙이고, 간호사는 이 진료에 보조를 할 수 있게 법이 규정한 것이고요. 전문간호사도 간호사이기 때문에 간호사가 할 수 있는 업무 범위를 넘어설 수 없는 것은 너무 당연하지요. 그리고 이런 구분의 역할을 넘는 경우에는 의료법에서 흔히 무면허 법률행위라고, 아니, 무면허 <laughs> 의료행위라고 지칭을 해서 이 부분을 강력하게 처벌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수십 년간의 법률과 판례에 의해서 확고하게 확립된 원칙인데, 이번 개정안이 시행된 경우 이런 확립된 원칙이 허물어질 우려가 있기 때문에 문제인 것입니다.
네, 구분된 역할을 좀 모호하게 만드는 어려운, 잘못된 법안이라고 얘기를 말씀해 주셨어요. 어, 특히 이번 개정안에서 문제가 되고 있는 문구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이번 개정안에서는 그 의사, 치과의사, 한의사의 지도에 따른 처방하에 시행하는 처치, 주사 등 그 밖에 이에 준하는 진료에 필요한 업무라고 규정하면서 지도에 따른 처방, 그리고 진료에 필요한 업무라는 문구가 들어가 있는 것이 제일 큰 문제입니다. 이것은 전문 간호사에게 불법 의료행위를 하게 하는 근거가 될 수 있습니다.
네, 두 가지 문구를 얘기해 주셨습니다. 지도에 따른 처방, 진료에 필요한 업무, 이 두 가지 문구가 핵심 문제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구체적으로 좀 설명을 해주실까요?
네, 먼저 국민 여러분께 한 가지 여쭈어보겠습니다. 의사가 아니라 간호사에게 진료받기를 원하시는가요?
그건 아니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처치, 주사 등 그 밖에 준하는 그 업무라고 하면 모든 의료 업무가 포함되며 뒤에 나오는 진료에 필요한 업무는 의사의 면허 업무입니다. 이것을 전문 간호사가 할 수 있도록 개정한 것입니다. 최근 텔레비전이나 신문에 보도되었던 무면허 불법 대리수술, 또 불법 대리 마취 사건들을 우려하면서 수술실 씨씨티비 설치법이 국회를 통과했지요. 보건복지부의 전문간호사법이 입법되면 씨씨티비가 설치되었어도 전문간호사가 처치, 주사 등 진료에 필요한 업무를 하는 것이 합법적으로 되는 것입니다. 전문간호사법은 환자들의 생명과 안전에 직접적이고 큰 위해를 끼칠 가능성이 위험한 법안으로 재검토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네, 이사님, 그리고 의사협회에서는 개정안을 만들기 전부터 수차례 보건복지부에게 문제를 제기해 왔었죠.
네, 했습니다. 그것도 귀에 못이 박히도록 보건복지부와 그 문제점을 이야기하고 설득해 왔습니다. 그동안 보건복지부는 간호사 근무환경 개선 협의체를 구성해서 전문 간호사 업무 범위에 관해서 의사단체, 간호단체 등 각 직역과 논의를 해왔습니다. 그런데 보건복지부는 그 협의체의 당사자인 의사협회가 지속적으로 문제를 제기한 점들을 개선 없이 간호협회의 주장대로 이번 개정안을 마련한 것입니다. 의사와 간호사의 경계를 무너뜨려 무면허 의료행위를 하는 간호사에게 면죄부를 주게 되는 것이 뻔한데 전문 간, 전문가 단체인 의사협회가 국민 건강을 위험에 빠뜨릴 입법을 그냥 놔둘 수가 없어서 지금 보건복지부 앞에서 릴레이 일 인 시위를 이어가고 강력히 반대하고 있습니다.
네, 의사와 간호사의 경계를 무너뜨린다라고 지적을 해주셨어요. 어, 아까 문제가 됐던 두 문구에 대해서 한 번 더 얘기를 해볼게요. 지도에 따른 처방 그리고 진료에 필요한 업무, 이 두 가지 문구인데요. 법적으로 어떻게 해석이 될까요?
네, 일단 법전에 모든 실무적인 내용을 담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경우에는 법전이 수만 페이지가 될 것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법률에는 기본적인 원칙만 정하고 실무에 필요한 세부적인 내용은 하위 법령에 정하라고 위임을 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근데 이때 중요한 것은 법률에서 정한 기본 원칙을 하위 법령이 깨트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뭐 너무 당연하죠.
음.
법률은 국민의 대표인 국회에서 정하고 하위 법령은 공무원들이 정하는데 이건 국민이 정한 뜻을 공무원들이 위배한다는 뜻이니까 법치주의 사회에선 받아들일 수 없는 상황인 것입니다.
음. 네.
그래서 의료법은 간호사는 의사의 지도하에 진료의 보조를 할 수 있다라고 해서 의사의 지도, 진료의 보조라는 것을 명확하게 명시해 놨습니다. 그래서 하위 법령은 이 원칙을 준수하는 한도 안에서 하위 법령 규정할 수 있는 재량을 갖는 건데요. 근데 이번 개정안에서는 의료법에 규정된 기존 개념, 즉 지도나 뒤에서 설명된 이제 처방 같은 개념과 별개로 지도에 따른 처방이라는 개념을 신설을 했는데, 이게 어디에서 이제 유래한 건지 어디에 근거를 둔 건지 알 수 없는 이런 개념을 하위 법령에 불쑥 이렇게 규정에서 집어넣은 취지가 좀 납득가지 않습니다.
네, 의료법에서 확실하게 명확하게 규정을 하고 있는 부분을 하위 법령이 깨트리고 있다, 이런 문제가 있다고 얘기를 해주셨어요. 어, 하나씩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지도에 따른 처방, 이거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해주시죠.
그러니까 뭐 국민 여러분, 처방이라고 하면 이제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이제 약국에 가서 약 받을 때 쓰는 처방전 생각하실 텐데 그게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의료법이나 약사법 어디를 보나 처방은 전부 다 이제 의약품의 투여에 필요할 때 의사가 그것에 관해서 지시하는 것을 처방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처방은 의약품에 제한된 개념이고 이외에 다른 형태로 처방이 다른 개념과 섞여서 혹은 확대돼서 쓰이는 경우는 없습니다. 그 지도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거 굉장히 막연하긴 한데 의료 현장에서 쓰인 말로는 흔히 오더라고 합니다. 뭐 드라마 같은 데서 좀 보셨죠? 그러니까 이거는 의사의 의학적 판단에 따른 간호사에 대한 그 어떤 지시사항을 말하는 걸 오더라고 하고요. 그 처방이라고 하면 영어로 prescription인데 의약품 투여에 관해서 국한된 의사의 지시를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도나 처방 현재 개념이 굉장히 분명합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 이번 개정에서는 지도에 따른 처방이라는 걸 신설했는데 기존 정의대로면 의약품 투여할 걸 지시한다. 그럼 처방이고 그걸 포함해서 다양한 형태의 뭐 주사를 놔라 아니면은 뭐 여기를 거즈를 감아라 뭐 부목을 대야 된다 이런 거라면은 지도로 처리하면 되는데 지도에 따른 처방이라고 하면 이게 뭐를 뜻하는 건지 법적으로도 분명하지 않고 의료 현장 실무하고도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개념을 하위법령에서 굳이 무리하게 넣은 이유가 뭔지 좀 납득이 가지 않는 것입니다.
네, 지도에 따른 처방이라는 문구 자체가 무슨 의미를 뜻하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어요. 지도와 처방이 별개의 개념인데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것도 문제가 되고 있고요. 어, 나머지도 알아보죠. 어, 진료의 보조라고 간호사의 업무가 명시가 돼 있는데 진료에 필요한 업무 이렇게 바꿨습니다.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뭐 진료의 보조라고 하면은 일단 어떤 개념이 딱 연상이 되시죠. 진료를 하는데 옆에서 보조한다. 그래서 이거는 개념적으로 그 확대 해석될 여지가 별로 없습니다.
네.
명확한 거죠. 근데 진료에 필요한 업무라고 하면 진료에 필요하다라는 거 판단은 사람마다 다 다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필요성이라는 거는 기존 다른 법의 해석에 있어서도 굉장히 넓게 해석될 우려이기 때문에 제한적으로 다른 의미가 부과돼서 범위를 좁혀놓지 않으면 분명히 다툼이 생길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개정안에서 진료에 필요한 업무라고 확대했기 때문에 법이 어떤 사회상으로 문제될 수 있는 것을 명확하게 한정해 주지 못하고 외려 법이 그 해석 자체를 더 넓혀서 분쟁을 일으킬 수가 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입법 기술적으로 굉장히 문제 있는 입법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이런 진료에 필요한 업무라는 식으로 확대가 되면은 이게 현장에서 어떤 문제가 있을 수 있냐면 흔히 피에이라고 불리는 불법 진료 보조 인력에 대해 면죄부를 줄 가능성이 있다는 점입니다. 쉽게 말해서 지금 현행 불법으로 되어 있는 진료 보조 인력의 진료에 들어오는 개입하는 그런 행위를 전문 간호사 자격만 있다면 문제가 없다라는 식으로 돼서 법이 정해놓은 그 아까 면허 준 거에 대한 의료인의 역할 구분을 형해화하고 그 현장에 외려 잘못된 메시지를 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럴 가능성이 있다고 보면 없애는 게 법의 역할인데 법이 이거를 외려 확대시키는 형태의 입법은 좀 납득하기 힘든 것입니다.
네, 법이 오히려 명확하게 확실하게 구분을 해줘야 되는데 이 확대된 정의를 해줌으로 인해서 혼란이 발생할 수 있고요. 또 무면허 의료 행위를 오히려 조장하게 만들 수 있다. 이런 우려를 얘기해 주셨습니다. 어, 이번 개정안에서 또 어떤 문제가 있는지 네, 김경화 이사님께서 얘기해 주실까요?
네, 주사 응급처치를 할 수 없는 한의사가 전문 간호사를 지도하여 주사 처치 등 진료에 필요한 업무를 할 수 있게 하여 불법 의료행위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마취, 응급, 중환자 등의 분야는 치과의사나 한의사랑 관련이 없습니다. 그런데도 이번 개정안은 마취, 응급, 중환자 등의 분야에서 치과의사, 한의사의 지도하에 전문 간호사가 어, 그 권한을 어, 할 수 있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음.
이렇게 국민 건강에 위험을 야기할 수 있는 음, 여러 내용들을 그 섬세하게 다듬지 않고 뭉뚱그려서 규정하고 있는 음, 심각한 문제점이 있습니다.
음, 네. 이해가 가는 말씀입니다. 저희가 계속 얘기하고 있는 게 이 모호성인 것 같아요. 명확하게 구분이 되어 있지 않고 계속 의미를 자의적으로 확대 해석할 수 있는 여지를 남겨두고 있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 같은데요. 좀 더 설명을 해주실까요?
네, 이번 개정안대로 하라면 마취 전문 간호사가 마취를 할 수 있는 것처럼 해석될 여지가 있습니다. 또한 응급 전문 간호사는 어, 응급 시술, 응급 처치, 응급 관리 업무를 할 수 있게 되어서 실제적으로 응급 환자를 직접 그 전문 간호사가 어, 처치할 수 있는 그런 것을 허용해주는 단서가 될 수 있습니다. 음, 이 부분은 응급구조사의 업무랑 응급 전문 간호사의 업무가 겹쳐지면서 응급구조사가 지금 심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의료법상 그 한의사는 주사를 놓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번 개정안에서 그 한의사가 어, 지도하에, 한의사의 지도하에 전문 간호사가 그 주사 행위를 할 수 있는 것으로 개정이 되어서 음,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렇게 포괄적으로 관련이 없는 치과의사나 한의사의 지도를 받을 수 있는 이 부분은 반드시 삭제되어야 합니다. 또한 그 의사의 고유 영역인 진단이라는 용어를 전문 간호사의 업무 범위에 끼워 넣어서 그 서로 간의 그 면허 범위를 불명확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네, 의료법이 이렇게 명확하고 엄격하게 정한 것들을 불명확하게 만들고 있다라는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어, 그렇다면 법제이사님, 앞으로 이 개정안이 바뀌어야 한다면 어떻게 수정을 해야 할까요?
네, 뭐 아주 아주 간단합니다. 그냥 원칙대로 개정하면 됩니다. 원칙이, 원칙은 상위법에 맞게 개정하면 되는 거니까요. 상위법 의료법에 의사의 지도하에 진료의 보조행위를 할 수 있다고 되어 있으니까 좀 더 이걸 간호사별로 구체화하고 싶다면 의사의 지도하에 시행하는 어떤 어떤 진료의 보조를 할 수, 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규정하면 됩니다. 이것이 상위법에 당연히 합치된 해석이고요. 그리고 좀 더 각론적으로 보면 그 법률이 제재하는 혹은 권한을 부여하는 거의 단위는 개, 개인이고 주체별로 부여합니다. 당연한 거죠. 그러니까 행위의 주체, 누가 할 수 있다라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번 개정안에서는 의사, 치과, 한의사를 뭉뚱그려서 그냥 전문 간호사를 관련해서 업무를 할 수 있다라는 식으로 되어 있는데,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응급이나 마취 같은 경우를 한의사가 하는 경우는 상상하기 어렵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는 현장에서 불필요한 그 해석상 오해를 일으킬 수 있으니까 각 행위별로 충분히 검토해서 이거는 의사가 할 수 있고 이건 의사와 치과 의사가 할 수 있고 하는 식으로 주체를 다 명확하게 구분해 놓는 것이 합당 입법 방법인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입장을 의료계에서 계속해서 꾸준히 전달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사실 그래서 릴레이 시위도 이어지고 있고 지금 또 간호협회에서는 또 의협에 맞서서 또 시위를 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앞으로 갈등이 좀 더 심화되는 상황인데 이에 대해서 의협 어떻게 대응할 계획이십니까?
네, 불법 진료 보조 인력으로부터 국민 건강을 지키는 것이 의사협회의 중요한 목적 중에 하나입니다. 의사협회가 그동안 협의체 논의 과정에서 문제점을 지속적으로 제기하였음에도 보건복지부가 이를 귀담아 듣지 않고 국민의 건강을 도외시한 채 특정 직역의 요구만을 담아서 이번 개정안을 만들고 입법 예고까지 밀어붙이는 것 같아서 그 의사의 한 사람으로서 너무도 아쉽고 답답합니다. 정부가 의사들의 목소리를 듣고 이번 개정안을 전면 재검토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을 담아서 그 보건복지부 앞에서 릴레이 일 인 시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도 이 개, 개정안의 위험성을 바로 아시고 의사협회의 문제점 지적에 동참해 주신다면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방송을 통해서 이 전문간호사법에 대해서 생소하셨던 분들도 조금이나마 관심을 갖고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두 분 오늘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네, 대한의사협회 김경화 기획이사 그리고 전성훈 법제이사와 함께 했습니다. 어, 전문간호사법에 대해서 의료계 입장이 어떤지, 왜 반발하고 있는지 자세히 짚어보는 시간 가졌습니다. 저희 케이엠에이티비는 앞으로도 현 보건의료 이슈에 대해서 신속하고 명확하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